예, 사랑하는 신일가족 여러분, 주님 안에서 평안하신지요? 어, 지난 삼월 십오일 우리가 예배 드리고 난 후에 에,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어, 인터넷 예배를 드려서 교회에 모이지 못해서 한 달 이상 뵙지를 못했습니다. 너무 보고 싶고 너무 그립습니다. 주님 안에서 간절히 바라기는 이 사태가 빨리 이 지나가서 어, 반갑게 또 어, 주님 안에서 만나기를, 교회에서 만나기를 어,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. 어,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, 바울 사도님께서 사랑하는 제자 또 영적인 아들 디모데 목사님에게 권면하는 말씀입니다. 우리도 이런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는 마음 갖지 말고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으로 견디며 이겨내어 가기를 기도합니다. 이런 모든 것이 영적인 싸움인 줄 압니다. 믿음 가운데서 능력받아 영적 싸움에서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한 달 넘게 못 보다가 교회에서 성도님들 뵈면 감격의 눈물이 날까? 또 힘있는 포옹을 할까? 아니면 아직도 사회적 거리 두기로 떨어져서 인사만 해야 할까? 그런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기대하면서 이 시간이 빨리 오기를 기도합니다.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고백하신 바울 사도님 말씀처럼 우리에게도 이런 이길 능력 주시기를 같이 기도합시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